안녕하십니까. 도시건설위원회 박정희 의원입니다. 발언의 기회를 주신 최충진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한범덕 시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의 노고에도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본 의원은 무심천과 미호천이 합류되는 지점인 오창읍 신평리 부근에 위치하고 있는 록비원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록비원이라는 시설을 들어보신 분도 있으실 것이고 오늘 처음 듣게 되어 다소 생소하신 분도 있으실 겁니다. 록비원은 청주 한돈 영농조합의 가축분뇨 공동자원화시설로 뜻을 풀어보면 푸를록, 살찔비, 으뜸원, 즉 푸르름을 살찌우는 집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록비원이라는 시설에 대해 설명하기 위해 십오 년 전인 이천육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이천육 년 삼월 이십사일 폐기물 배출에 의한 해양 오염 방지에 관한 국제협약인 런던 의정서가 발효되면서 국내에서도 이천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가축 분뇨를 해양 투기하는 것이 전면 중단되었습니다. 공공처리시설의 용량이 부족하다는 판단하에 액상분뇨 처리시설의 필요성이 점차 대두되기 시작하였고, 구청원군에서는 발생하는 축산분뇨를 처리하는 공익성의 목적을 가지고 국비 칠억 오천만 원, 군비 이억 원, 융자 십이억 오천만 원 등 총 이십구억의 사업비를 들여 이천구 년부터 공사를 시작하여 이천십 년 록비원 시설 설치를 완료하여 청주 한동 영농조합에서 운영 관리하고 있습니다. 현재 록비원에는 사무직 세 명, 현장직 다섯 명, 총 삼십팔 명의 인력이 근무하고 있으며 이십팔 일 농가와 계획을 맺어 연간 액비 이만 팔천사백칠십육 톤, 퇴비 이천사백 톤을 처리하고 있으며 오백구 필지 백오십이 헥타르에 이만 천오백이십일 톤의 액비를 살포하고 있습니다. 청주시의 예산 지원 측면에서, 비-, 측면에서 주변의 분뇨 처리장 시설과 비교해보면 매우 열악한 면이 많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먼저 록비원에서 처리하는 분뇨는 내수 분뇨 처리장, 내수 가축 분뇨 처리장에서 처리되는 분뇨와는 다른 고농도의 분뇨이기 때문에 시설의 부식화가 빠른 관계로 시설 보수, 환경 개선 등의 사업비가 지속적으로 요구되는 점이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내수 분뇨 처리장, 내수 가축 분뇨 처리장 시설과 시에서 지원하는 운영비를 비교해보면 내수 분뇨 처리장은 연 십육억 원, 내수 가축 분뇨 처리장은 연 십팔억 원이 지-, 들어가는 것에 비하여 록비원은 수거 보상금 일억 오천만 원, 액비 살포 보상금 이천만 원 등 연간 일억 칠천만 원으로 시의 예산 지원은 아주 열악한 실정입니다.
더욱이 록비원 시설이 오창과학단지 아파트 밀집지역과 직선거리로 약 이 킬로미터에 위치하고 있어 인근 주민들이 예전부터 악취로 인한 민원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최근 오 년간 록비원과 관련된 민원 건수를 보면 이천십칠 년 스물세 건, 이천십팔 년 이십칠 건, 이천십구 년 삼십육 건, 이천이십 년 칠십이 건, 이천이십일 년 사월 기준으로 열두 건으로 총 백칠십 건입니다. 이천십 년 시설 준공 이후 오창과학산업단지 주민과 인근 자연부락에서 이 시설에 대한 시설 폐쇄를 강력히 요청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이천십팔 년 삼월경부터 야외 저장 탱크 사용 금지 및 처리 용량 감소로 일부 악취가 줄어들었으나 지속적인 시설 개선 사업이 이루어지지 않아 또다시 악취의 근원으로 지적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팔월경 전임 시장님 재임 당시 지시사항으로 오창 지역 악취 문제 개선을 위해 청주시에서 록비원 운영 방법에 대해서 시에서 록비원을 직접 매입, 매입 후 철거하거나 시에서 직접 운영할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하라는 지시한 적이 있습니다. 시에서 축산분뇨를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돼서 공동자원화시설을 지금과 같이 계속 운영할 수밖에 없다면 첨단 산업단지로 발전하고 있는 오창 지역 악취 문제 해결을 위한 특단의 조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원공동화 시설은 사후 관리 기간이 준공 후 십오 년으로 이천이십오 년에 완료되기 때문에 록비원 시설을 어떤 방식으로 운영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방법인가에 대해서 현재 관리부서인 축산과와 연관부서인 하수처리과가 업무 협의를 통해서 합리적인 운영 방법에 대하여 논의를 할 시점이라고 봅니다. 록비원이 더 이상 지역 주민들에게 혐오시설과 악취 요인으로만 인식되지 않을 수 있도록 철저한 관리와 점검이 필요하다는 것을 당부드리며 이상으로 오 분 자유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